누나분들께서 진짜 우아하고 멋있다고 칭찬 많이 들었는데 감사드려요. 누나분들을 더욱더 우아하고 아름답고 세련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타샤 누나분들 안녕하세요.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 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입니다. 어, 어느 분은 인사말 좀 짧게 하라고 하는데 뭐 제가 좀 어, 오늘은 그런 이제 며칠 전부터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꼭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했는데, 뭐냐면 우리가 때로는 상대를 빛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빛나야 되겠다 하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어제 그제 이렇게 동창회를 갔는데 어, 뭐 한껏 멋을 내고 갔다 이런 뜻보다는 전 시골 살잖아요. 시골에 살지만 또 그리고 누구를 만날 때 아니면 뭐 결혼식장에 갈 때 어디 모임에 갈 때 연말 그런 그런 행사장에 갈 때도 뭐 수수하게 가는 것도 좋지만 나름 준비를 그 행사를 위해서 준비를 한 것도 뭐 티도 나고 또 보여지기도 하고, 그래서 어떤 분들은 또 생각이 다르신 분도 있지만 상대방을 좀 빛내줄 필요가 있을 자리에는 내 자신부터 빛나야 되겠다 그런 생각 많이 해요. 그리고 뭐, 뭐 제가 늘 쓰는 말 있잖아요. 뭐 혼주복, 상견례복, 하객룩 입을 때 참 예쁘게 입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많이 하는데 이번에 저도 그렇게 많이 느꼈던 것 같고, 이번에 가가지고 어, 또 우리 그 원단 수입해 주시는 바이어분들도 만났는데 그분들하고 의견도 잠깐 나누면서 또 새삼 또 배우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오, 이 원단 가지고 가서 요렇게 만들었다고 말씀드리니까 어, 나 근사하다고. 그리고 <laughs> 어떤 분은 제가 유튜브 하는지 모르셨대. 그래서 유튜브도 알려드리고 어, 했더니 아, 저희 원단으로 이렇게 멋지게 만드시는 줄 몰랐다고. 아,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사진 보내드렸어요. 그래서 요렇게 음, 목도리 또 만들고 모자도 만들고 재킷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어, 이렇게 롱 코, 코트도 만들고 요 귀, 귀부인 코트, 제가 앙드레 귀부인 코트하고 올 겨울에는 이제 앙, 앙드레 귀부인 코트하고 브뤼셀 코트 이 두 종류를 만들었는데 아주 판이하게 달라요. 스타일이 어떻게 다르냐면 이 앙드레 코트는 조금 좀 깊이감이 있다고 해야 될까? 어, 그러니까 제가 이거 보여줬더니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봉은사 가야 될 컨셉이라고, 봉은사 큰 손분이 <laughs> 입으실 것 같은 그 뭔가 포스가 느껴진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, 사실은 되게 가볍고 좀 가볍다고 해야 되나까? 가볍고 깊이 있으면서 하는데, 어, 제가 여기 목도리는 이렇게 꽃으로, 어, 모란꽃으로 이렇게, 이렇게 뭐랄까 멋을 냈는데, 사실은 제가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뒤집어 놨더니만 우리 그 저기 화, 화성에 있는 우리 누나분이 꽃, 이 코트를 입으신 상태에서, 앙드레 코트를 입으신 상태에서 요렇게 멋을 딱 내가지고 사진을 보내오셨더라고요. 이렇게 목도리를. 그래서 어, 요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고 너무 멋있더라고요. 이제 요렇게까지는 더 예쁘게 하셨는데 어떻게 사진 보내드릴 수도 없고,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되게 어, 멋있었다는 거. 이렇게 꽃으로만 이렇게 보여줘도 그 뒷면도 있지만 이렇게 그래서 그랬고, 재킷도 너무 멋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누나분들이 보통 교회 가실 때나 그 성당 가실 때 입으시는데 이 앙드레 옷을 진짜 가볍고 예쁘고 멋스럽다고, 이렇게 멋있는지 몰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서울에 어제 그제 갔잖아요. 가지고 그 바이어분 만났는데 그분들이 완전히 강남 봉은사 컨셉이라고, 봉은사 가실 때 입으셔야 되겠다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 참 깊이가 있구나. 요 목도리도 목도리만 얼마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모자만도 얼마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셨는데, 이거는 재킷이나 코트가 바지가 있어야 빛이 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하면은 오히려 이상할지도 몰라서 그 하나만 팔지는 않고 요거 코트 하실 때 같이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니까 코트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때 감안하셔가지고 이 앙드레 코트 가벼워요. 앙드레 코트는 그래가지고 되게 가볍고 멋스럽다는 거. 그 다음에 저 브리셀 그 이게 이제 스-, 제가 스텐카라 스텐카라 했더니 뭐 스텐카라는 뭐예요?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스탠다드 카라고요. 그냥, 그냥 코트. 근데 버튼 두 개로 해가지고 요렇게 만들었는데, 어, 요 코트도 얼마예요? 물어보시는데 그 코트마다 좀 사이즈별, 그 다음에 안감별 이렇게 조금씩 가격이 다르고 또 상황별 좀 그런 다른 점이 있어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롱, 롱이에요. 롱, 롱 코트. 그 다음에 롱 코트인데 여기에는 그냥 요렇게 꽃가라 내피만 들어있는 롱 코트. 그 다음에 요거는 롱 코트인데 요건 이제 그 안감으로 양 한 마리 몽땅 들어있는, 아마 요거는 몽땅도 아니고 양 한 마리도 훨씬 넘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롱코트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귀부인 카라 롱코트. 그 다음에 요거는 스텐카라 코트. 어, 뭐 반코트는 아니고 그냥 코트예요. 그리고 이제 요것도 요렇게 안감으로는 그 양 한 마리 몽땅 들어있고, 소매 부분은 저는 이제 꽃 좋아하니까 요렇게 이렇게 누나분들한테 오, 타샤 아저씨 옷 스타일이구나. 모자도 제가 이런 스타일 좋아하잖아요. 그리고 목도리도 이렇게 앙드레 옷은 목도리도 좀 꽃가라를 저 꼭 좀 포인트로 주고, 소매도 이렇게 걷어서 걷으셔도 되고 추울 때는 좀 내리셔도 되고 해서 이렇게 하면 누나분들이 그 예쁘다고 하실 거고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들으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해외여행 준비하신 분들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제가 어, 아, 그렇게 이제 요렇게 그 검정색도 가디건 볼레로, 볼레 볼레 또 볼레 볼레로, 그리고 그래서 블랙도 만들고 화이트도 만들고 그다음에 오트밀색도 만들었는데, 오트밀이 기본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, 화이트 좋아하고 이제 어, 블랙, 아, 블랙 더 좋아하고 화이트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, 옷마다 제가 이렇게 원피스를 레드로 만들 때도 있고 또 원단 좀 더 두툼하게도 만들 때 있고 블-, 블루로 만들 때도 있으니까 요 원단에 따라서 누나분들이 이제 선택하셔서 구입하시면 되고, 항상 저는 이렇게 막 시간이 많지는 않으니까 그것마다 다 저는 좀 시골이잖아요. 이게 답변도 좀 느리고 궁금한 거 있어도 왜 이렇게 답이 느리냐 하는데 전화 주셔야 돼요. 막 안 그러면 제가 일일이 이거를 전부 막 설명드리기도 문자로 드리기도 뭐하고, 그리고 그분마다 제가 어 수제 주문 제작이잖아요. 맞춤. 그러니까 그분마다 약간씩 어떤 분은 체형이 어깨가 좁은 분도 있고, 어떤 분은 화장이 좀 긴 분도 있고, 어떤 분들은 더운 거 못 입는 분도 있고, 어떤 분은 추위를 많이 타는 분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, 그래서 이번 십이월 달 지금에는 브리셀 코트하고 앙드레 코트, 앙드레 자켓, 브리셀도 이제 예를 들면 자켓으로도 만들어 드렸잖아요. 그리고 안감으로 양털을 넣어 드릴 수도 있고 꽃가라를 넣어 드릴 수도 있는데, 저는 좀 어떤 면에서 그런 것은 조금 누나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기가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하고 또 금방 또 겨울 지나가요. 근데 이 안감으로 이렇게 양털을 안 넣으면 좀 추울 수가 있어서 보통은 이제 속 내의를 입으셔야 될 것 같고, 일월 달만 지나면 또 금방 이월, 삼월 되면 그냥 요것들만 가볍게 그냥 훅 휘뚜루 마뚜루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, 좀, 어, 앙드레 옷은 꾸안꾸랄까? 그 깊이가 있어가지고 보기만 해도 멋있다. 어, 저런 옷은 맞춤 옷이겠네 이런 생각 들고, 요 브뤼셀 코트도 아, 보면은 근데 이제 롱코트가 조금 저는 키가 아담하신 분들도 이런 롱코트가 사실은 날씬하게 보여요. 이 롱코트가 되게 햇볕이 이쪽으로 돼 있어 가지고 옷이 어떻게 잠깐만 가지고 이런 롱코트가 되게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, 그냥 일반 코트는 그냥 일반적인 거죠. 그래서 누나분들이 키가 작으시다고 해서 아니면 아담하시다고 해서 굳이 작은 뭐 코트, 짧은 거 일반 코트로 하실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롱코트로 하셔도 되고, 거기다가 어, 나는 추위를 못 탄다 하면 양 한 마리 넣으시면 되고, 뭐 우리 그 옵션이에요. 그래서 하고, 나는 또 금방 지나가는데 이거 일일이 다 살 수도 없으니까 그냥 뭐 안감으로 다른 걸 넣어달라 그러면 내가 이월 달도 있고 삼월 달도 있고 입지 않겠냐. 아니면 코트는 막상 너무 롱은 좀 불편하다 하면 이제 일반 뭐 그냥 코트, 아니면 그것도 좀 불편하시면 재킷 같은 거 요렇게 재킷 같은 거 요렇게 하셔도, 바지하고 하셔도 되게 어디 가기도 정말 그 품격 있는 자리던 아니면 그냥 어디 마트를 가시더라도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, 누나분들 되게 주목 받으신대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어디 가서 예쁘다는 소리 못 들으면 그거는 다른 분 책임이 아니고 제 책임이지. 어? 예쁜 머리 헤어스타일도 잘못하면 그거는 뭐 헤어 디자이너 책임이다. 그런 생각 드는 거죠. 어, 여기는 이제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예쁘다는 소리 많이 하시니까 누나분들 기회 되실 때 한번 어, 주문 주시고 전화 주시고, 또 많이는 못 만드니까 고별로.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달 지나면 또 막상 옷 사기가 좀 아까워요. 뭐 그래서 누나분들이 제 생각에 이 한 겨울 안 입으신다고 한다면 저는 이제 자켓 종류로 사셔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양털 안 넣고 그냥 다른 꽃가라나 이렇게, 어 이것도 이제 자켓도 여기 양 한 마리, 이건 몽땅은 아니고 거의 양 한 마리고, 요렇게 이제 코트에는 몽땅, 요건 몽땅도 아니고 그냥 한 마리 더 들어간 것 같고, 그냥 롱, 롱코트는 한 마리 더 들어간 거고, 요, 요거는 이제 몽땅 들어갔죠. 그래서 하니까 누나분들 그 뭐 영상으로 이렇게 피팅된 거, 모델분이 피팅된 거 보여드릴 테니까 봉은사를 가시던 명동 성당을 가시던 아니면 교회를 가실 때 아니면 뭐 연말에 저처럼 동창회를 가실던 이렇게 예쁘게 멋있게 그 자신을 꾸며드리면 상대방도 빛나지 않을까 생각돼요. 누나분들 함께 멋진 그 연말 한번 빛내 보시게요. 고맙습니다. 여기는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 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타샤 아저씨입니다.